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응급실에 입원하게 됐어요. 병원비는 선결제였고 시간이 없었습니다. 신용카드는 이미 지난달에 다 써버렸고 통장에 남은 잔고는 고작 5만 원. 주말이라 은행도 문을 닫은 상태였죠. 어머니 상태도 걱정되는데 당장 돈이 없다는 현실이 그 순간엔 너무 막막했습니다.
그때 떠오른 게 소액결제 현금화였어요. 휴대폰 요금에 포함되는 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이었죠. 직업이 없어도 가능하고 신용 등급이 낮아도 신청이 가능한 방식이라 급한 상황에 딱 필요한 해결책이었어요. 하지만 아무 업체나 이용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. 꼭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지 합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또한 24시간 상담이 가능한지, 유선 상담이 가능한지, 절차가 투명한지도 꼭 체크해야 합니다. 저는 정식 등록된 곳을 통해 진행했어요. 상담부터 입금까지 10분도 안 걸렸고, 바로 병원비에 보탤 수 있었죠?
혹시 여러분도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카톡 또는 전화로 간편하게 상담 신청 10분 내 현금 입금까지 완료.
급전이 필요한 상황에서 은행 대출만이 답은 아닙니다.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.